안녕하세요, BMT입니다. 네, 하루에 딱 일 분 정도만 투자하면 되는 출석 이벤트가 진행 중인 어, 세 가지의 어플을 어, 좀 리마인드 개념으로 어, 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자, 우선 첫 번째로 사 주 전에 제가 영상으로 업로드했던 큐엔엔 이십사입니다. 일단 출석 체크와 뉴스 기사를 보고 리워드를 지급하는 이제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기존에 가입을 하게 되면 신규 가입 시 어, 추천인과 그리고 당사자에게 각각 오천 원씩 지급을 일단 먼저 하고요. 그리고 뉴스 기사글을 보고 그리고 리워드를 받는 형태가 어, 현재 시월까지만 진행되는 그런 정책으로 인해서 우리가 혜택을 많이 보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십일월부터는 음, 이제 프로모션의 종료로 인해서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어, 신규 가입에 대한 포인트가 이천오백 원 수준, 그리고 뉴스 그리고 기사글을 봐야 되는 그 횟수도 두 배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아직 큐엔엔 이십사에 대해서 뭐 지금 하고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십일월 때까지는, 십일월 될 때까지는 열심히 리워드를 많이 받아놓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입 보상이라도 오천 원 받아놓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리워드 측면에서 굉장히 혜자이기 때문에, 어, 신규 유저가 여기다 보시다시피 급속한 회원 증가로 정책이 변경되었다. 그래서 십일월부터 시작된다라는 글을 확인해 줄 수가 있었습니다. 어, 보시면 왼쪽 사진처럼 우리가 출석 체크를 하면, 그러니까 출석 체크라는 것은 그냥 어플이나 사이트에 접속하고 로그인만 하면 자동으로 출석이 인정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문학 등등 다양한 탭으로 나와 있는 이 뉴스 기사글을 보면은 음, 우리가 이제 포인트, 리워드 개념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포인트 일, 일 포인트에 일 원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러한 활동들을 통해서, 어, 최신 소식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 리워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그리고 리워드를 받은 것으로 이 자체 사이트 내에 있는 이제 리워드로 쇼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어, 새로운 상품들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잘 이용하면, 어, 굉장히 좋은, 어, 앱테크 느낌의, 어, 플랫폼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큐엔엔 이십사는 현재 십일월 되기 전에, 어, 신규 가입자분들에게는, 어, 줄어들지 않은 리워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비교적, 어, 최근에 올랐던 아하입니다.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아하 토큰을 지급을 합니다. 어, 이 아하 토큰은 이제 이 어플 내에서 출석 체크를 하게 되면은 총 두 개의 시즌 동안 천이백 개를 지급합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 출석 체크 기간이 이전에도 있었지만, 어, 보상 측면에서 새로 리뉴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짧은 기간 동안 더 많은 토큰을 획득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은 천이백 개만 가지고서는 출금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어플 내에서 여기 보시다시피 보상이 일 점 오 배 이벤트가 증가되는 활동 보상이라는 것도 있죠. 그래서 질문 보상과 답변, 신고, 글을 공유하는 거에 대한 일련의 앱에서의 활동을 통한, 어, 토큰 쌓는 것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출석 체크 천이백 개를 플러스해서, 어, 이 어플 내에서 일련의 활동을 하고 일 점 오 배 보상을 받으면서, 어, 천오백 개 이상 모았을 때 업비트로 출금을 하시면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어, 출석 체크 탭을 보시면은, 어, 총 육십 일간 진행이 되고요. 삼십 일 동안 하나의 시즌으로 보고 총 두 개의 시즌으로, 어, 출석 체크를 하게 되면 이십 개의 토큰씩 지속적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왼쪽 사진과 같이 네이버 지식인과 같이 이제 아하 버전으로 보시면은 다양하게, 음, 잘, 카테고리를 선택해서 질문을 할 수 있고 간단하게 답변을 통해서 또 토큰을 획득할 수가 있는 아주 심플한, 어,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큰 메리트는 일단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토큰이라는 점, 현금화가 간편하죠. 그리고, 음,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소개해드렸지만 이런 이제 김치코인들 이런 것들 airdrop이나 이런 출석 체크로 지급하는 토큰들은 무조건 받아놓고, 그리고 다음 상승장 때, 어, 팔면 내가 받은 리워드도 몇 배나 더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하락장일 때 모아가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캐시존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안내를 드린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이 캐시존은 출석 체크 한 달 개근 시에 내가 룰렛으로 받은 출석 체크 리워드를 두 배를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출석 체크 룰렛을 돌리다 보면은 자체 토큰으로도 지급을 하는데 현금에 대한 문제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 자체 토큰을 받고 그 현금으로 수-, 어, 간단하게 교환을 시켜주는 그 앱 자, 자체 내에서 기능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문제가 안 되고요. 그리고 출석 체크 기능만을 보면은 리워드가 가장 많은 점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놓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핸드폰 상태 메시지 표시, 어, 표시줄 있죠? 상태 표시줄 내려다 보면은 이렇게 캐시존이라고 뜨고 회원님이 위치 정보를 주변으로 매장으로 검색합니다 라고 뜨죠. 이 상태에서, 어, 한 십 초 정도 지나면은, 어, 광고들이 이 상태 표시줄 위쪽에 뜹니다. 그러면은 내가 각각 그 뜬 광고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어, 한번 볼 때마다 삼십 원씩 지급이 되기 때문에, 어, 한 사, 아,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대기 시간을 갖고 기다리면 삼십 원씩 리워드가 지급이 됩니다. 하루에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지-, 어, 뜨는 것 같은데, 보통 그럼 우리가 출석 체크와 그리고, 어, 텍스트형 광고를 보고, 어, 리워드를 받는 것까지 따지면은, 어, 적은 시간으로 굉장히, 어, 혜자스러운 리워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왼쪽 사진처럼 메인 화면에서 어, 룰렛 당첨 이벤트, 이게 룰렛 출석 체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룰렛을 돌리고 캐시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단으로 스크롤 내리면 역시나 텍스트형 광고가 또 있습니다. 각각 클릭할 때마다 오 원 정도씩 지급되는데 이 부분은 뭐 그닥 그렇게 높은 리워드를 제공하진 않습니다만 음, 일단 시간이 여유로우신 분들은 이런 부분들까지도 챙겨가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상태 메시지 표시줄에 있는 그런 광고를 통해서 삼십 원씩 지급되는 것까지 하시면은, 어, 적은 시간 투자로, 어, 괜찮은, 음, 리워드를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일단 세 가지 출석 체크 어플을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래서, 어, 큐엔엔 이십사라고 하는 그 첫 번째 소개드린 플랫폼은 이제 시월까지만 리워드가 기존대로, 어, 파격적으로 지급되고요. 그리고 아하토큰 같은 경우도 이번 시월 달에 리뉴얼이 된 출석체크 보상이기 때문에, 어, 늦지 않게 참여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드린 이 캐시존도, 어, 제가 영상으로 다뤄드린 적 없기 때문에 이렇게 출석체크 이벤트 형식으로 굉장히, 어, 많은 리워드를 지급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 소개드리고자 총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어, 다음 소식으로는 더욱더 알찬 내용들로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비엠티였습니다.